재이는 일본 광고 산업을 완전히 뒤흔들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신선한 아이디어와 독창적인 매력으로 첫 광고 캠페인부터 대성공을 거두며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찬사를 한몸에 받았고, 박수홍의 딸이라는 사실조차 빛을 잃게 만들 만큼 그녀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업계 전문가들조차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소셜미디어와 뉴스에서는 이 정도 성공, 상상 이상이라는 반응이 폭주하며 재이의 이름은 하루아침에 일본 광고계를 대표하는 신예 스타로 떠올랐고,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낼 새로운 트렌드와 캠페인에 대한 기대감은 끝없이 커져가고 있다. 재이는 일본 광고 산업을 완전히 뒤흔들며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신선한 아이디어와 독창적인 매력으로 첫 광고 캠페인부터 대성공을 거두었고, 그녀가 등장한 순간부터 업계 내부에서는 물론 대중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으며, 단순히 박수홍의 딸이라는 사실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과 창의력으로 전문가들조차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그녀가 기획하고 참여한 캠페인은 기존의 전통적 광고 방식과 달리 소비자들의 감정을 섬세하게 자극하는 동시에 시각적, 감각적 요소를 혁신적으로 결합하여 눈길을 끌었고, SNS에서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확산되며 팬들과 일반 시청자들의 댓글과 공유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언론 매체는 연일 재이의 이름을 메인 기사에 올리며 이 정도 성공, 상상 이상이라는 평가를 쏟아내었고, 광고 산업 전문가들은 그녀의 접근 방식을 분석하며 앞으로 광고 트렌드에 미칠 영향에 대해 장시간 토론을 이어갔으며, 기업들은 재이와 협업하기 위해 경쟁적으로 접촉하며 계약을 체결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해졌고, 그녀가 보여준 혁신적 캠페인의 전략과 세밀한 시장 분석 능력은 단순한 스타 마케팅을 넘어 브랜드 이미지와 소비자 경험을 한층 더 고도화시키는 방향으로 평가되었으며, 재이의 존재는 일본 광고계의 새로운 세대의 창의적 리더가 등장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여겨졌고, 전문가들은 그녀의 성공이 단발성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트렌드 변화를 이끌 가능성이 높다고 입을 모으며, 동시에 다양한 업계에서 재이의 접근 방식을 벤치마킹하고자 하는 시도가 이어졌으며, 그녀가 참여한 광고 캠페인은 단순한 제품 홍보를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까지 확산되면서 소비자들은 재이의 메시지와 스타일에 자연스럽게 몰입하게 되었고, 이는 브랜드 충성도와 판매량 증가로 직결되어 기업들의 관심을 더욱 증폭시켰으며, 재이 자신은 이러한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다음 단계의 혁신을 계획하며 지속가능한 광고 콘텐츠 제작과 사회적 메시지를 접목한 캠페인 개발에 몰두하고 있어 미래 일본 광고 산업이 재이를 중심으로 한 창의적 혁신의 물결 속에서 어떤 변화를 맞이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나날이 커지고 있으며, 각종 인터뷰와 강연에서 재이는 자신의 철학과 경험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젊은 광고인들에게 영감을 주고 동시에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창의적 전략을 모색함으로써 단순히 국내 성공에 그치지 않고 아시아와 세계 시장까지 영향력을 확대할 준비를 하고 있고, 이러한 모든 요소가 합쳐지면서 재이는 단순한 스타 광고 모델을 넘어 일본 광고 산업의 판도를 재편하는 핵심 인물로 자리 잡으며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낼 새로운 트렌드와 캠페인, 그리고 그로 인해 촉발될 소비자 행동과 브랜드 전략의 변화는 모두 업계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가 되었고, 재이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한 개인을 넘어 창의적 혁신과 성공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면서 일본은 물론 아시아 전역의 광고 산업 관계자들과 소비자들 모두가 그녀의 다음 행보에 시선을 집중하게 만들고 있으며, 이처럼 재이가 만들어낸 첫 캠페인의 성공은 단순한 출발점에 불과하다는 평가와 함께 그녀가 앞으로 펼쳐갈 창의적 도전과 혁신이 일본 광고계와 글로벌 마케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증폭되고 있다. 재이는 일본 광고 산업을 완전히 뒤흔들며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신선한 아이디어와 독창적인 매력으로 첫 광고 캠페인부터 대성공을 거두었고, 그녀가 등장한 순간부터 업계 내부는 물론 대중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으며, 단순히 박수홍의 딸이라는 사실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과 창의력으로 전문가들조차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으며, 그녀가 기획하고 참여한 캠페인은 기존의 전통적 광고 방식과 달리 소비자들의 감정을 섬세하게 자극하는 동시에 시각적, 감각적 요소를 혁신적으로 결합하여 눈길을 끌었고, SNS에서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확산되며 팬들과 일반 시청자들의 댓글과 공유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언론 매체는 연일 재이의 이름을 메인 기사에 올리며 이 정도 성공, 상상 이상이라는 평가를 쏟아내었으며, 광고 산업 전문가들은 그녀의 접근 방식을 분석하며 앞으로 광고 트렌드에 미칠 영향에 대해 장시간 토론을 이어갔고, 기업들은 재이와 협업하기 위해 경쟁적으로 접촉하며 계약을 체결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해졌으며,